육십일 번을 보시면 일단 최고차 계수가 일인 이 차 다항식 에프엑스라 했고, 자, 그래서 이제 식을 한번 세워보면 fx 더하기 이라는 애가 최고차 계수가 일인 이 차야. 그런데 얘가 x 플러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대. 그러니까 여기에 몇 차? 일 차가 있어야 되겠지? 자, 근데 최고차 계수가 일이니까 x로 시작해야 되고 뭐 이런 식이 될 거고. 자, 근데 이제 대입할 거 하나 있으면 a를 구할 수 있잖아. 자, 요걸 한번 볼 거야. 이 식은 얘로 나눠 떨어지니까 x에 이 넣으면 영 되지. 그러니까 에프이는 이다. 이런 힌트인 거지. 그러면 자, 집어넣으면 에프이는 이니까 여긴 사고 저기 이 넣으면 사, 이 마이너스 a야. 그럼 얘가 일 돼야 되니까 a는 일 나오지? 얘가 일인 거야. 됐니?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에프엑스가 뭐가 되는 거야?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일에 얘 넘어가면 빼기 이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이제 에프십을 구해봐 라고 하니까 십 하면 십이에 구 빼기 이 하면 백육 이렇게 나오겠지. 물론 이걸로 처음에 식을 세워봐도 괜찮아. 그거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시고.